임영웅 씨가 우리를 보고 있어? 임영웅이가 우리를 알아? 진짜 우리를 안다고?
네, 이 프로그램 너무 재밌다고.
임영웅 씨 한번.
안녕하세요. 하고하 채널 인사드립니다. 어제 방송되었던 톡파원 25시에서 가수 이찬원이 프로그램 시청률을 위하여 영업이사님 역할을 제대로 하고 있구나 생각 들더라고요. 마지막 히든카드로 임영웅 씨를 언급하며 소환될 수 있다는 희망을 남겨 프로그램 시작 전 탄성을 자아냈습니다. 찬또와 웅이의 또 다른 케미가 시작될 수 있을지 희망을 가져봐도 되는 거겠죠? 이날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서 MC 이찬원은 프로그램에 대한 남다른 애착을 드러냈는데요. 톡파원 25시 방송 다음 날 아침 7시 30분에 일어나 시청률 집계 사이트에서 시청률을 체크한다고 밝힌 것. 심지어 본방송뿐만 아니라 재방송 시청률까지 분석하는 등 메인 PD에 버금가는 애정으로 모두를 놀라게 했습니다. 특히 임영웅이 톡파원 25시를 본방사수한다는 소식에 MC들은 임영웅 씨 한번 놀러오라며 크게 환호했고, 이찬원은 적극적으로 협의해보겠다 답해 기대감을 안겼다는 후문이었습니다. 정말 임영웅까지 우정 출연하실 것 같은 느낌이 오네요. 임영웅과 이찬원의 또 다른 케미가 정말 실현될지 더욱 궁금해지는군요. 오늘은 임영웅의 광주 콘서트 티켓팅이 있는 날이네요. 다들 피케팅 꼭 성공하시고요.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행복하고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랄게요. 고맙습니다.
임영웅 씨가 우리를 보고 있어? 임영웅이가 우리를 알아? 진짜 우리를 안다고?
네, 이 프로그램 너무 재밌다고.
임영웅 씨 한번.